안녕하세요, 써니입니다. 오늘은 남편이랑 같이 캠핑을 하러 남양주에 왔어요. 남양주. 가, 가을 남양주 벌써 뭔가 낭만적이지 않나요? 요새 캠핑클럽이다 뭐다 막 그런 걸 보다 보니까 저희도 캠핑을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. 근데 문제는 뭐냐? 우리는 캠핑 장비가 하나도 없다는 거죠. <laughs> 일부러 나 시키는 거지. 어? 이거 하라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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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네, 그래서 캠핑 장비 없이도 캠핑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를 믿고 남양주에 있는 여기 북한강 바로 앞에 자리 잡아 있는 뭐 글램핑이나 카라반 같은 걸 할 수 있는 장소로 왔습니다. 캠핑의 매력이 어느 정도인지 도대체 한번 오늘 느껴보고 가려고 하거든요. 같이? 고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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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기분 너무 좋다. 분위기 좋아. 설거지하러 갑니다. 어딘지 몰라서 헤매고 있어. 아, 여기 지금 보이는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지금 오후 되니까 살짝 전구들을 켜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 분위기가 너무 예뻐졌는데 여기는 더 드림핑이라고 해서 저는 뒤에 보이는 행운의 넘버 세븐? 칠 번 카라반을 배정을 받아가지고 지금 왔습니다. 또 안에 뭐 일체 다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해가지고 별도로 뭐 챙겨오거나 이런 건 없는데 딱 하나 혹시 콘치즈 해먹을까 하고 이 냄비 하나 챙겨오고 나머지는 먹을 것만 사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희 이제 식사 준비하려고요. 이번 저희의 캠핑 장비 없이 하는 캠핑의 일단 먹방의 컨셉은 무조건 간편입니다. 간편. 그래서 아, 근데 마트 가보니까 너무 잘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저녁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고기는 소고기, 돼지고기 당연히 다 준비했고요. 그것도 보여드려야 돼. 그냥 고기가 아니라 보니까 요새는 다 이렇게 시즈닝 되어 있는 게 나오더라고요. 이따가 이거는 구울 때. 그래서 그거 돼지고기, 소고기 먼저 구워 먹고 그 다음에 돼지고기 먹고 그거랑 같이 의정부 부대찌개라고 또 이런 데 와서 라면 같이 매운 거 칼칼한 거 땡기잖아요. 우리 또 술 한잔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아예 이렇게 패키지가 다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 새우 사와가지고 버터랑 해가지고 볶아서 먹을 거고요. 그거랑 또 저희는 둘 다 굴을 좋아해가지고 굴 생과 씻어가지고 먹을 계획이에요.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해서 저녁 먹을 생각입니다.
일단 먼저. 아, 이게 진짜 보니까 요새는 엄청 잘 나오더라고요. 이거 보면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. 물 팔백오십 리터래.
팔백오십 리터?
어, 그러면 한 이거에 반 정도, 이게 일 점 오니까
지금은 그게, 어, 일, 이 리터 아니에요?
이거요? 이 리터네?
어.
반 조금 안 되게 넣으면 되겠네.
음.
그러면 요 정도에서 조금? 제가 요똥이거든요. 저희 집에서 요똥으로 유명해요. 오빠가 요리를 다 하는데 어, 그냥 된 것 같은데 이 정도면? 이거 봐, 오빠.
어, 됐어, 됐어.
그치?
어.
제가 요똥으로 유명해서 심지어 그런 거 있잖아요.
충분합니다.
엄청 쉬운 소고기 같은 거. 그 소고기 스테이크를 제가 한번 집에서 구웠더니 다시는 굽지 말라 그러더라고요.
일, 일부러 전략 아닌가요?
네?
일부러 요리 안 하려고 전략 아니에요?
아, 아닙니다. 이거 엄청 열심히 하지. 여기 해서 양념을 일단 넣으래. 지금도 엄청 앞에서 저를 찍고 있는데 불안해하고 있어요. 물 일 리터 넣을까 봐 그런가 보지? 넣겠습니다.
음.
양념장. 양념장 투하.
어휴, 뭐, 화끈하게 넣으시네.
아, 그럼요. 그냥 쭉쭉 넣어야죠. 원래, 원래 또 캠핑, 캠핑이라는 건 그런 거 아닙니까? 그런 낭만이 있는 거 아닌가요?
끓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끓, 끓었을 때 넣는 거 아니에요?
아, 더 넣으래요.
아, 끓여주세요.
끓여주세요. 네, 다 넣고 끓이라고 돼 있어요.
어, 그래요? 어.
이봐요. 이봐요. 자, 의심한다. 여기 분명히 다 넣고 끓이라고 돼 있거든요. 계속 언제 끓이냐고.
끓는 물에 끓이는 게 아니고요.
아니에요. 아.
그러면 끌까요?
아니에요. 아니, 아니, 아니. 어차피, 어차피 됐어요. 됐어요.
어, 이거 작은 불로 할게요, 작은 불로.
그러면은 양념과 운 다, 끄, 다 넣는 거야, 그냥.
그럼 다 넣어, 빨리. 그럼 다 넣으세요, 빨리.
또 필요 없어.
안녕.
다, 다. 이러니까 간편식이지, 안 그래?
음. 양파는요?
끝이야. 양파는, 양파, 아, 김치 넣어야 된다.
양파 이대로 넣어도 되지 않아요?
양파 이대로 넣을까요? 그냥?
어, 넣으세요.
아, 화끈해졌네.
음.
채로 넣습니다. 엄청, 저는 사실 요리에 별로 이렇게 적성이 안 맞아가지고 잘 안 하는데, 저희 오빠는, 저 남편은 엄청 계량, 계량대로 하거든요. 계량. <laughs> 앞에서 웃고 있어. 김치. 종갓집 김치 좋아합니다. 어, 사는데 우리. 저 오분만 끓이고 살이 넣으면 끝이야. 마지막에 치즈 넣으면 끝이야. 끝. 끝. <laughs> 기다리세요.
응.
여기 이런 데다가 물 넣어가지고 헹구는 게 낫지 않을까?
불에다가, 딱 이제 불에다가 이제 맥주 탁 먹으면
<laughs> 근데 진짜 여기 분위기가 엄청 좋아요. 한번 구경 갔다 올까요?
분위기 좋다, 근데.
오빠 하는 동안에? 저희가 낮에 왔을 때는 이런 분위기가 아닌데 밤에 오니까 여기에 이렇게 다 그 카라반마다 전등을 다 달아주거든요. 그래서 엄청 분위기가 좋아요. 바로 뒤에 있고 다 되게, 그쵸? 이봐. 분위기 진짜 좋아. 그냥 어디 멀리 안 나가더라도 원래는 엄청 멀리 있는데 산 이런 데 막 찾아왔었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
좀 부탁드릴게요.
가까이에 있는 것 같아요. 어, 불, 불 해준다. 이렇게 불이랑 옆에 보이, 숯이랑 보이시죠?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이만 원. 내 부대찌개 좀 소식 좀 있나? 오, 연기는 납니다. 오빠 칼질 할 거야?
어.
뭐 할 거야?
아니, 버섯 잘라려고.
나 구경해?
어, 구경하세요.
<laughs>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, 버섯?
영성이.
오빠 버섯 되게 잘 다듬는다. 손이 되게 그 요리 잘하시는 아주머니처럼 나오고 있어. 그 아주머니 누군지 알지? 얼마나 맛있게요. 아니, 얼마나 맛있게요. 이 사람.
이혜정 선생님.
어, <laughs> 예정 선생님. 얼마나 맛있게요. 저 야무진 손 좀 보세요. 여러분, 고기 개봉합니다. 잠깐만. 잡힌다. 이렇게 해서 아예 시즈닝 돼서 팔더라고요. 너무 간편하죠? 고기 구워주세요. <laughs> 프로페셔널이네. 일단 소고기부터.
어, 냄새. 봐봐. 아, 이거, 요, 요, 요걸로 찍었어.
냄새나?
아, 냄새 장난 아니야. 열었을 때. 하나, 둘, 셋. 두두두둔, 쭈.
뚠뚠. 오, 이거 다 때려 넣어도 괜찮다니까. 안에다가 라면 숨겨놓고. 오, 장난 아니에요. 뭐라고요, 오빠?
아니, 감사합니다.
나 급하게 갖고 왔어, 카메라. 첫 번째 고기 해주세요. 두두두둔둔. 어, 맛있겠다, 소고기. 시즈닝 돼서 그런 건지 향이 엄청 좋아. 근데 와, 약간 핏기 있고 괜찮은데?
응. 잘 껐어요?
잘 구웠어요.
아이고, 딴 데, 딴, 딴 데 찍었네. 응, 계세요.
고기, 첫 고기 먹어볼게요. 일단 그냥. 음! 맛있어.
맛있어?
음. 정말 줄까? 아, 이게, 음. 뭐?
진짜?
음, 맛있다.
맛있지?
시즈닝 다 돼 있어가지고.
어, 이게 보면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. 간이 다 된 고기여가지고 뭐 하나도 안 찍어 먹어도 진짜 맛있어. 그치?
음.
와인 따라주세요. 와인 따개 사실 안 가지고 와서 빌렸어요. 옆에 카라반에. 옆 카라반에. 짠.
음. 맛있네.
어때? 고기랑 소고기랑 딱이네. 오늘의 현재, 현재 한상.
그냥 라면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네.
어, 노란색 이거 봐.
저, 저 보세요.
낮에 가서 view 보고 왔는데 전, 밤에는 어떤지.
아, 됐네.
어, 여긴 세다. 불. <laughs> 오, 오빠, 위에 별 봐. 여러분, 굿모닝입니다. 너무 현실적인 얼굴의 굿모닝 아닌가요? <laughs> 저는 어제 침낭으로 완전히 꽁꽁 싸매고 잤는데 남편은 약간 감기 기운이 있나 봐요. 그래서 우렁된장으로 치유하려고.
아니, 뭐, 이거 아침 먹으면 되겠다.
<laughs> 우렁우렁하네. 우렁된장으로 나을 수 있습니까, 감기?
그럼요, 나올 수 있죠.
바로 우렁된장. 내용물 좀 보여주세요. 아, 잘 들어있다.
어? 와.
<laughs>